안녕하세요. 유현라이프로그입니다. 요즘 뭔가 힘들고 지치지 않아요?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그런 날들이 찾아오잖아요. 괜찮아요. 모두들 그래요. 다만 중요한 건 그런 날엔 스스로를 어떻게 위로하고 보듬어 주는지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결국엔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없게 되니까요. 그래서 오늘은 자기 자신을 위로하는 5가지 방법을 알아볼게요. 첫 번째로 스스로에게 충분히 감정을 느낄 시간을 주세요. 울고 싶다면 울어도 괜찮고 소리내어 한숨 쉬어도 괜찮아요. 억지로 아무렇지 않은 척하거나 감정을 누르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우리 마음은 풀어내야 더 편안해지거든요. 두 번째로 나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연습을 해보세요. 괜찮아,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. 조금 쉬어도 돼. 같은 말 한마디가 생각보다 위로가 돼요. 우리는 남들에게는 위로를 잘하지만 정작 우리 자신한테는 너무 가혹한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러지 말고 스스로에게도 다정할 필요가 있어요. 세 번째는 좋아하는 걸 마음껏 해보는 거예요. 맛있는 거 먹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몸을 조금 흔들어 본다든지 길게 산책을 나가 하늘을 보는 것도 좋아요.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어도 그런 소소한 즐거움들이 마음속에 작은 여유를 만들어줘요. 네 번째로 주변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보세요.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그냥 함께 있다는 존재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과 조용히 차 한잔 마신다든지 간단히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나아질 거예요. 마지막으로 모든 걸 내려놓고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부담감을 내려놓고 오늘만큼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생각을 해보세요. 쉰다고 해서 게으른 게 아니고 우리에겐 그런 멈춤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는 거예요. 이제 정리해볼게요. 스스로에게 감정을 느낄 여유를 주기, 따뜻한 말을 건네기, 좋아하는 활동하기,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하기, 그리고 잠시 멈춰 쉬어가기. 이 5가지는 간단하지만 자기 자신을 위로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어요. 결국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보살피는 일이라는 걸 잊지 말아요. 힘든 날에는 이 5가지 중 하나라도 꼭 해보면서 조금이라도 본인 스스로를 더 아껴주길 바래요. 정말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.